알맞은 분수를 찾아 쓰시오. 여러 가지 분수들이 주어져 있네요. 이때 진분수를 한번 찾아볼까요? 진분수는요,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를 말합니다. 그렇다면 진분수는요, 삼분의 일, 또 뭐가 있을까요? 진분수를 찾아볼 거예요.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합니다. 그러니까 백분의 구십구, 또 있을까요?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합니다. 삼백이십일분의 이백삼십일, 또 이렇게 천분의 일. 이런 것들이 진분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단위분수는 무엇일까요? 단위분수는요, 진분수 중에서 진분수 중 분자가 일인 분수를 말합니다. 그렇다면 어떤 것들이 해당이 될까요? 삼분의 일 하고요. 그 다음에 천분의 일이 이에 해당이 되겠죠? 진분수 중에서 찾아야 돼요. 따라서 삼분의 일하고 천분의 일을 골라줄게요. 가분수는 무엇이 가분수인가요? 분자하고 분모를 비교했을 때 서로 같거나 분자가 더 큰 경우, 이것을 우리는 가분수라고 합니다. 그러면 가분수는 어떤 것들이 보이나요? 십육분의 십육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오, 또 있을까요? 일분의 팔이 보입니다. 그리고 아랫줄에서는 일분의 일을 찾아볼 수 있겠죠? 그리고 또 하나 십칠분의 칠십일, 이런 것들이 바로 가분수가 되겠습니다.